계란 여러분은 어떻게 드시나요? 삶은 계란 대 계란 후라이 뭐가 더 좋을까요? 오늘 영상에서 진짜 건강한 방법 알려드릴게요. 일 부 칼로리와 조리 차이. 먼저 칼로리부터 비교해 볼게요. 삶은 계란 한 개는 약 칠십오 케이칼. 계란 후라이는 기름 포함 시 약 구십에서 백 칼로리입니다. 기름을 얼마나 쓰느냐에 따라 차이가 커지죠. 무기름 프라이도 있지만 대부분은 오일을 씁니다. 이 부 영양소 변화. 삶은 계란은 조리 시 영양소 손실이 적어요. 특히 단백질, 비타민 B군, 미네랄이 잘 보존됩니다. 계란 후라이는 열을 더 강하게 가하고 기름과 만나면서 일부 산화 가능성도 있어요. 특히 오래 부치면 노른자 속 콜레스테롤에 영향이 갈 수 있습니다. 하지만 계란 후라이도 기름을 잘 고르면 꽤 건강해요. 올리브오일과 아보카도 오일을 추천해요. 삼 부 식감과 활용도. 식감은 완전히 다르죠. 삶은 계란은 포만감이 높고 고소한 맛. 계란 후라이는 고소하고 부드러워 식욕 자극. 활용도는 계란 후라이가 더 넓습니다. 비빔밥, 볶음밥, 샌드위치, 라면 등 다양하게 쓰이니까요. 하지만 다이어트 중엔 삶은 계란이 더 추천됩니다. 기름 없이 먹고 영양 손실도 적으니까요. 오늘 영상 속 내용을 정리해 볼게요. 건강과 체중 관리엔 삶은 계란, 맛과 요리 활용도에선 계란 후라이. 여러분은 어떤 쪽을 더 좋아하시나요? 댓글로 투표 남겨주세요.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릴게요.